네, 안녕하십니까. 자연속난원입니다. 오늘은 1월 27일 월요일입니다. 설 연휴를 맞이하여 또 좋은 품종들 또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홍화 극홍입니다. 아주 정말 하영 좋고 이쁜 홍화를 피우는 품종입니다. 2번 서반입니다. 엽성 정말 좋은 입병 개체에 형광색 서반 무늬로 이렇게 들어오는 개체입니다. 아주 작으면서도 이쁩니다. 아주. 3번 황복륜입니다. 앞전에 판매했던 그 정말 멋진 품종, 그 같은 종자목입니다. 입엽성의 황복륜입니다. 황복륜. 2번 정2품 홍화입니다. 이렇게 예명으로 정2품 홍화라고 이름 지을 만큼 아주 이쁜 홍화를 피우는 것 같습니다. 조금 캡처리가 꽃대 관리가 안 돼서 조금 그렇습니다. 5번 황복륜입니다. 여기 저도 같은 앞전 종자입니다. 작지만 아주 이쁘고 좋습니다. 6번 복륜복색 옥주입니다. 아주 이쁜 복륜복색화를 피우는 품종입니다. 7번 유향정 녹운입니다. 꽃대 정말 튼실하게 좀 이제 막 개할 것 같이 부풀어 오르고 있습니다. 8번 주홍화입니다. 이렇게 색감이 들어옵니다. 색깔이 그냥 방치해가 뒀는데도 이렇게 주홍빛을 살짝 먹으면 하영 좋은 주홍화입니다. 이렇게 내년 재개화가 필요한 개체입니다. 1번 홍화 극홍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는 정말 좋습니다. 뿌리 가닥수 많고 생장점 다 살아있습니다. 뿌리는 정말 최상입니다. 2번 서반 뿌리입니다. 신화 정말 크게 붙어있고 뿌리 생장점 다 살아있고 가닥수도 많습니다. 3번 황복륜 뿌리입니다. 그래서 아마 신화 크게 하나 붙어있습니다. 뿌리가 조금 짧고 그렇지만은 가닥수 많고 아주 통통하면서 건강합니다. 4번 정2품 홍화입니다. 뿌리 상태는 정말 좋습니다. 대쪽 벌브가 다 무너져 있어도 뿌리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5번 황복륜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6번 복륜복색 옥주 뿌리입니다. 여기서는 분에서 빠지지 않아서 이렇게 그대로 촬영해야 합니다. 뿌리가 밖으로 이렇게 막 돌출되어 나와 있습니다. 7번 녹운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8번 주홍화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1번 홍화 극홍입니다. 정말 하형 좋고 색감 좋은 홍화를 피우는 개체입니다. 극홍은 또 요즘에 보기 드문 또 그런 개체 중에 하나입니다. 일본 춘란이긴 해도 정말 좋은 명품 홍화를 피우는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4촉입니다. 잎길이 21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뿌리 100점, 작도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은 조금은 귀한 종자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가격은 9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작이 상당히 좋습니다. 중상작에 속합니다. 2번 서반입니다. 정말 엽성 까랑까랑하고 아주 짤막한 변에 아롱반까지 이렇게 이쁘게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아주 이쁜 꽃이 기대되는 꽃 기대품입니다. 꽃 기대품. 꽃 미개아주로 아주 이쁜 꽃이 기대됩니다. 촉수는 총 3촉의 신 하나입니다. 잎길이 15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뿌리도 좋고 나름 이렇게 난초도 아주 이쁘게 생겼습니다. 분해 심었을 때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가격은 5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3번 황복륜입니다. 앞전에 판매했던 그런 복륜 개체 그 종자입니다. 이렇게 후가 쭉 꺼진 듯이 아주 이쁜 이렇게 난초는 정말 이쁘게 생긴 개체입니다. 작도 좋고 엽성도 아주 입엽성으로 까랑까랑하고 좋습니다. 촉수는 총 2촉의 자마 하나입니다. 잎길이 21에 잎폭은 0.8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건강하고 좋습니다. 뿌리가 조금은 짧지만 이렇게 아주 굵고 튼실하고 좋습니다. 가닥수도 많습니다. 가격은 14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4번 정2품 홍화입니다. 정2품 홍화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이품으로 이름 지을 만큼 아주 이쁜 홍화를 피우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꽃대 관리가 전혀 안 된 상태입니다. 내년에 재개화가 꼭 필요한 그런 개체입니다. 그리고 한두 입장에 조금 이렇게 데미지가 있습니다. 그래도 작은 거의 중상작에 속하는 개체입니다. 이렇게 아주 상작입니다. 촉수는 총 7촉의 꽃 2경입니다. 잎길이 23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건강하고 좋습니다. 뿌리는 이렇게 분에 빠지지 않을 정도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가격은 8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내년에 다시 한번 합동 처리 잘해서 아주 이쁜 홍화를 피워보시기 바랍니다. 5번 황복륜입니다. 이렇게 입엽성의 복륜무늬 아주 이쁘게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앞전 판매 영상에 올린 그 복륜과 같은 종자입니다. 촉수는 총 2촉입니다. 잎 길이는 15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건강하고 좋습니다. 가격은 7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복륜 종자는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 입엽성에 복륜 무늬도 아주 이쁘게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6번 복륜복색 옥주입니다. 이렇게 분에 막 뿌리가 이렇게 밖으로 튀어나올 정도로 이 개체는 분에 너무 꽉 차 있어서 분을 틀지를 못했습니다. 내년에 꽃대 정말 서너 방 넘게 달 수 있는 작입니다. 꽃도 아주 이쁜 복륜복색깔을 피우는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6촉입니다. 잎길이 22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이 개체는. 가격은 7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아주 이쁜 복륜복색화를 피우는 품종입니다. 7번 유향종 녹운입니다. 꽃대 정말 튼실하게 조금 있으면 곧 개할 것 같습니다.
작도 아주 좋습니다. 촉수는 총 5촉입니다. 잎길이 21에 잎폭은 0.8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건강하고 좋습니다. 가격은 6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꽃대가 무엇보다도 꽃이 피면 아주 좋은 향기가 난실 가득 풍기는 그런 개체입니다. 8번 주홍화입니다. 이렇게 주홍화라고 주홍화 꽃 에이스 에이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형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형이 정말 좋습니다. 그냥 이렇게 캡처리 없고 방치했는데도 이렇게 주근빛이 살짝 돕니다. 내년에 조기 차광 잘하고 꽃대 관리 잘하면은 아주 이쁜 주홍화를 피울 수 있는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5촉의 꽃 1경입니다. 잎길이 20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조금 모촉에는 이렇게 데미지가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내버려 두는데도 주근빛이 살짝 도는 개체입니다. 꽃대 관리 잘하면 정말 이쁜 주홍화를 피우는 개체입니다. 가격은 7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택배는 설 연휴 지나면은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